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하늘에서 왜 인간에게 혈액형을 8가지를 해놨을까? 모르겠어요?
예.
장로님, 아십니까?
모르겠네요.
인간의 혈액형을 왜 8가지를 해놨을까? O형, 어? A형, AB형, 막 B형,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것이 또 둘로 구분돼요. 그 8가지를 해놓은 이유가 뭐게?
만들기
내가 옛날에 가르친 것도 잊어버려요. 도덕성 때문에. 도덕성. 아버지가 분명히 저 여자하고 결혼해서 애를 낳았는데 안 닮은 거야. 그래가지고 애가 다쳐가 병원에 가보니까 혈액형이 다른 남자야. 이 부모 사이에서 나올 수 없는 혈액형이 있어. 그래 안 그래? 이거를 옛날에 구분할 수 있게 해놓은 거야. 그때는 유전자 검사가 없잖아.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미개한 시대에는 피검사를 가지고 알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여성들이나 남성들이 도덕성을 좀 지키도록. 알겠죠? 그래서 요새는 유전자 검사가 있으니까 확실히 밝힐 수 있는데 옛날에는 혈액형이 달라야. 그 다음에 면역성. 옛날에는 전부 근친 결혼해서 안 했어요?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근친 결혼했지.
했습니다.
왜? 아담이 예를 들어서 아담의 10대 손이 누구요? 노아지?
네.
노아의 10대 손이 아브라함이지? 아브라함의 10대 손이
그다음에 뭐야?
보우사야.
보았어.
보아스의 10대 손이
어, 시야.
우시아야, 우시아. 그 다음에 우시아의 10대 손이 누구요? 우시아의 10대 손이. 우시아의 10대 손. 저 우리 장로님은 잘 모르시는 거.
예, 그렇습니다.
잘 들어요. 아비훗이 아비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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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훗의 10대 손이 누구야? 예수야. 그러면은 이 사람들의 혈통이 여기까지 내려가는 동안에 1000년, 2000년, 3000년, 4000년, 5000년, 6000년, 약 6000년을 보는 거야. 응? 아담에서 예수까지 이 혈통은 이어졌다 이 말이야. 혈통은 이어졌는데 내 말은 노아와 아담이 노아까지 내려가는 게 10대, 노아에서 20대, 10대, 이게 60대야. 60대를 가니까 평균 잡아서 그때는 1000년 사는 사람도 있고 뭐 이래 어쨌든 해서 하여튼 이걸 6000년으로 보는데 이 모든 족보를 내가 이제 전부 다 외우고 있지만은 이 족보가 중간에 다른 여자가 다른 사람의 혈통을 하나 가져왔다. 그러면 이 혈통은 깨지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조상들도 단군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조상 혈통도 이 피가 여러 가지 형태가 없었으면 이게 이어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수의 뭐의 족보야? 피의 족보. 예수의 영의 족보는 이 족보가 아니야. 그렇지? 영의 족보는 바로 하늘에서 온 메시아다. 그러니까 이거하고는 관계없지, 이 족보하고는 관계없는데 예수의 몸뚱아리는 여기서 유래됐다. 그래 안 그래? 응? 족보가. 그래서 저거는 혈통을 보기 위해서 혈액형이 있다. 그래서 우리의 혈액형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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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